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어, 저 경기도에서 어, 저한테 다녀만 가도 좋은 일이 생기는 어, 제 조카가 있습니다. 우리 어, 제 언니의 딸인데요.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다녀가는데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어, 지금 육십이 다 됐는데요. 어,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힘든 일이 생기면 꼭 저한테 다녀갑니다. 오면 보통 한 이박 삼 일 정도 이렇게 있다가 가는데 어, 너무 신기한 것은 뭐냐면 여기 와가지고 기도를 막 많이 하는 것이 아니고 오면 너무 기분 좋게 옵니다. 기분 좋게 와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지내다가 기도도 간간히 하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가는데 이번에도 어 그러니까 구정 전에도 왔다 갔고 그래서 지금 한 보름 됐습니다. 또 다녀간 지가. 근데 구정 전에 왔다 갈 때는 정말 큰 숙제를 가지고 왔더라 말입니다. 어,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걱정하지 마라. 니는 꼭 이 스님한테만 다녀가면 좋은 일이 생기는데 뭘 걱정할 게 있노. 걱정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그냥 제가 찰밥을 아주 잘하거든요. 근데 그 찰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언니도 좋아하고. 음, 그래서 찰밥 해줄 거니까 찰밥도 맛있게 먹고 어, 그냥 편안하게 쉬었다 가자. 그러면서 이제 같이 기도도 하고 앉아서 얘기도 하고 그냥 이제 가족이니까 오손도손 참 재밌게 잘 지내다가 그렇게 갔는데 가가지고 그 다음날 이박 삼 일 있다가 갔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아침에 출근했다가 점심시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스님 대박 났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모르겠지만은 뭐 대박이 났으니 얼마나 좋노? 어 그랬더만 스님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 원래 니는 나를 사랑하잖아. <laughs> 나도 니를 사랑을 하고 음, 그게 참 좋다. 그래 어쨌거나 좋은 일이 있으니까 참 좋네. 그래 했는데 또 좀 있다가 우리 언니가 또 전화를 하신 거예요. 언니가 지금 팔십사 세 되셨는데 아주 똑똑해요. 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언니가 어, 꼭 스님한테만 갔다 오면 우리 딸내미는 좋은 일이 생기갖고 싱글벙글 입이 귀에 걸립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그래요. 정말 어릴 때 공부할 때도 그 조카하고 나하고는 굉장한 인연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조카가 어, 스님이지만 이모잖아. 굉장히 많이 챙기고 잘 챙기는데, 그런데 다녀만 가면 꼭 좋은 일이 생겨요. 그래갖고 좋은 일이 있다고 너무 좋아했는데 보름 전에 올 때는 차를 바꿔갖고 온 거예요. 그랜저를 바꿨다고, 어, 스님 한번 태워준다고. 그래 와가지고 어, 여기 와서 이제 또 이박 삼일 있다가 그렇게 갔는데, 정말 그 친구는 내가 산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와가지고 있다가 보면 막 좋아갖고 저 법당에 가서 막 백팔배 합니다. 산신각에 가서 또 막 절을 합니다. 무슨 일이고 이러면 대박 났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정권 쪽에 있으니까 정권 쪽에 다니는 스님이 생각하는 단위하고는 아주 다르더라 말입니다. 어, 스님들이야 뭐, 뭐, 몇만, 몇십, 뭐, 몇백, 뭐, 몇천도 어렵잖아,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몇천, 뭐, 몇백이 아닙니다. 억도 일, 이억이 아니더라 말입니다. 음, 뭐, 억도 그냥 뭐 동그라미가 더 많이 붙고 막 이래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야, 그거는 뭐야 하는 거고. 어. 그래 물어도 뭐 물을 그때 뿌리지 내가 뭐 안 하, 그죠? 그렇게 지나가고 이랬는데 정말 오면 좋은 일이 그렇게 생겨요. 어.
스님한테 좋은 기운이 있는 건가요?
그러게요.
예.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의 그런 기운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천육 년도에 우담바라 가피를 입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 원력이 지금도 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다 보면은 또 그러한 기운도 들어들어 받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조카가 그래요. 아, 나는 우리 스님하고는 절대 헤어질라야 헤어질 수가 없는 인연입니다. 어, 그래요. 예, 그거는 맞죠, 그죠? 나도 그 우리 조카가 오면은 나도 참 기쁘고 기분이 좋고 반가운데, 이 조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겠습니까? 스님한테만 오면 좋은 일이 생기는데, 응.
안 올 수가 없네요.
거기다가 또 오면 또 그만큼 반겨주니까 좋고, 음. 그래서 이제 이 조카 집에는 또 이제 자기 친가가 없기 때문에 외가밖에 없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더욱더 친하고 친밀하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요. 그래, 어쨌거나 열심히. 그리고 또 이 조카가 올 때는 스님이기 이전에 이모인데, 이모라 생각은 저 던져놓고 무조건 우리 스님, 음, 우리 스님, 내 스님이라거든. 어, 그러니까 스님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를 믿고 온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가끔 우리 보살님들 보고, 보살님들이 저한테 찾아올 때는 그냥 정주 스님한테 간다가 아니고, 아, 정주 스님한테 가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렇게 딱 믿고 와보세요. 그런 말을 가끔 하거든요. 음, 그렇게 해야 좋은 일이 안 생기겠나, 그죠? 어, 그래서 내가 그래요. 아, 이놈 봐라, 참 좋네. 어, 그러면서 제가 그래요. 아, 그래. 네가 자꾸 번창을 해야 엄마가 편해지고, 엄마가 편안해야 외갓집에 삼촌이고 이모고 모두가 다 어, 걱정을 안 할까, 아이가. 예, 우리 언니도 영감 돌아가시고 아들 가고 또 작은 딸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엄마하고 딸하고 딱 딸랑 둘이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딸내미 집에는 남편도 있고 아이들도 있겠지만은 그렇게밖에 없어요. 그게 얼마나 외롭겠노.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한번 오는 것이 자기들은 아주 큰 나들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왔다 가면 좋은 일이 생기니까 더 좋고, 그래서 가갖고 조금 있다가 보면, 아, 언제 내려가려고 날 잡았습니다. 그렇게 해요. 어, 그럼 나도 반갑고. 그래서 아, 그래. 정말 진심으로 믿고 따르면 꼭 좋은 일이 생긴다. 어, 그것을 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래. 올 때는 항상 기분 좋게 오고, 또 내가 어떤 목적이 있어서 올 때는, 아, 내가 가면 이 일은 꼭 이루어진다. 그런 생각을 갖고 와봐라. 그러면 항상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아무리 스님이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대화를 하고 있지만은도 그래도 그 속에는 내 말에서는 기가 흘러 안 나가겠나, 그지? 그러니까 그게 안 좋겠나? 그러면 아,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가다 그래요. 어깨가 아픈데 내가 어깨를 두드려 주면 안 아프다고 해요. 어, 그 그것도 얼마나 좋은 일이고, 그죠? 그, 그래서 제가 그래요. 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더 쓸모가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아, 내가 지금, 아, 연대가 좀 됐는데 조금만 한 십 년만 더, 음, 빨리 어떤 이러한 저기가 있었더라면 얼마나 더 좋았겠노. 더 많은 사람들한테 더 좋은 길을 많이 안 불어넣어 줬겠나. 또 이천육 년도에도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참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지금 벌써 뭐 십몇 년 흘렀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쫙 이렇게 돌아보면 좋은 일도 하기는 했지만은 조금 아쉬운 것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어디 가시더라 해도 어느 스님을 찾아뵙더라 해도 그 스님한테 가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하고 믿고 한번 다녀보십시오. 그러면 내 조카같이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정말 우리 불자님들이 절에 가실 때 정말 신심을 내 가지고 이 절에 가서 내가 기도를 하면 꼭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렇게 딱 마음을 갖고 다녀보시라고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